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병맛뷰티 금꽃새별입니다. 안녕. 무편집 리얼 뷰티템 리뷰 병맛뷰티인데요. 오늘 제품 빠밤 에어아이 <laughs> 에어가 아니었어요. <laughs> 에이바자르 퍼펙트 넥 에이지 링클 컨트롤 마스크. 에이바자르 퍼펙트 넥 에이지 링클 컨트롤 마스크. 그래서 이름하여 얼굴의 기준을 넓혀라, 목까지 케어하자, 주름 개선 미백 이중 기능성 화장품. 화장품? 화장품? <laughs> 이런 말은 없었어요. <laughs> 주름 개선 미백 이중 기능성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 리프팅에 도움이 되는 임상을 완료한 제품이고요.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고 미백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탄력 있는 볼륨 관리와 지속적인 보습 효과로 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보면 풀루란이라는 성분이 피부 보호막을 형성해서 보습 효과를 지속시켜주는 그런 성분이고요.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이 지모 뿌리 추출물을 함유하여 한글인데 어렵죠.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볼륨 관리에 빵빵하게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7종 펩타이드 컴플렉스라고 해서 콜라겐을 합성하는 필수적인 아미노산 복합체로 탄력 있는 피부를 연출하는 그런 성분이 다 들어있어서 목 케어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라고 하니까 제가 한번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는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1 그리고 스텝 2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오픈. 빠밤 빠밤 빰 빰 빰 빰 빰 빠빠빠빠빠빰 Just one 10 minute. 스텝 1, 스텝 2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붙어 있네요. 그래서 하, 싸 이렇게 찢어주시면 요만큼이 딱 스텝 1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wrinkle control 앰플이네요. 그래서 앰플을 먼저 발라주는데 깨끗이 세안을 한 목에 스텝 1을 바른 후에 충분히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 세안을 했고요. 그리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고요. 일주일에 2번 사용을 권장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저는 처음 사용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좀 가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laughs> 사고를 치는데, 일단은 요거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막 찢으니까 이게 진짜 이렇게 튀네. 이거 좀 곤란하네. 자, 그래서 일단은 향은 그냥 약간 약한, 이게 강하지 않아요. 향은 거의 없는 것 같고, 한번 일단 발라볼게요. 일단 너무 많이 지금 새가지고 빨리 발라야 될 것 같아요. 목에 지금 거의 뭐 콧구멍 쇼죠? 지금 이 정도면 거의 이렇게 목을 케어를 한번 해볼게요. 줄줄줄 줄줄줄 새니까 빨리 발라야 돼요. 이렇게 앰플이 들어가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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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워. 그냥, 오, 뭐야. 약간, 진짜 약간, 마사지가 가능할 정도로의, 와, 진짜 이게 목 앰플은 다르네. 이게, 와, 목 케어를, 와, 이거 진짜, 와, 와, 그냥 기분이 너무 좋은데, 이거? 이거 진짜 마사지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약간 올리면서 바르면은 좋은, 약간 전 뒤까지도 케어를 해주도록 할게요. 요런 식으로. 너무 부드러워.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매일 쓰고 싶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본품을 적당량 취해서 피부 골고루 그냥 펴 바른대요. 퍼 바르는 게 아니라 <laughs> 펴 바른대요. 근데 와, 진짜 이거 너무 좋아. 오, 너무, 너무, 너무 촉촉해. 내 목이 진짜 너무 속당김이 심했었나 봐요. 진짜 너무 촉촉한데요? 좋은데? 막 이거 막 좀 버리기 아까운데? 손에도 막 이렇게 발라야 되겠는데? 너무 좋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스텝 2를 하면은 더 좋죠. 기대되죠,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제 스텝 2가 기대가 되기 시작해요. 스텝 1 파우치를 절취선에 맞게 개봉을 했고 앰플을 흡수시켜주고 다음에 스텝 2를 하는데 파우치와 트레이를 개봉하고 필름을 제거한대요. 근데 이게 지금 손이 미끄러워서 이게 지금 잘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쵸? 제가 잘 될지 모르겠다고 했었죠? 이게 진짜 미끄러워요. 이게 문제가 있네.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 뜯고 나서 얘를 또 뜯어놔야 될 것 같아요. 미리. 이게 손이 미끄럽기 전에. 어쩔 수 없다. 요렇게 아셨죠? 꼭 첫 번째 뜯고 바로 두 번째 뜯으세요. 손으로 미끄럽기 전에. 자, 요렇게 나오니까 와, 이거 그냥 가위로 뜯었어도 되는 거였어요. 자, 다시 취소 가위로 그냥 뜯으세요. 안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laughs> 자, 그래서 화난 거 아니에요. 요렇게 들어있어요. 와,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
그쵸? 요렇게 안에 패키징이 되어 있네요. 여기 딱 안에 들어있고 약간 버선 같은 느낌도 들고, 신발, 버선, 아, 신발이 아니라 양말 버선처럼 같은 그런 느낌도 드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오픈! 우후! 그래서 우와, 약간 진짜 콜라겐 덩어리 같은, 오, 뭐야 이게 쫀득해 그냥. 오, 약간 화한 파스 같은 성분의 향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파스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그냥 일반 앰플적인 그런 앰플 같은 그런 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10분에서 20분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로 그대로 두는 거래요. 그날 마스크를 제거하고 나서 남은 크림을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10분, 20분 틀고 있으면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지잖아요. 그죠? 곤란하지 않겠어요? 아무도 안 보시겠죠? 자, 오! 일단 여기 개봉을 하는데, 와, 이거 보였으면 좋겠다. 보여요? 이거? 이거? 요렇게? 여기 안에 크림이 있어요. 여기 지금 이거 일단 남은 크림을 두드려 흡수를 시켜주라고 해서 이게 뭐야? 뭔 크림? 이래도 여기 안에 진짜 크림이 있네. 너무 신기하네. 일단 그림이 올라오는 게 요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사이드가 이렇게 올라오게끔, 오, 요렇게 딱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머리카락 다 떼고 요렇게 떼서, 오, 우후, 와, 저 이제 목은 진짜 한 번도 케어를 안 해봤는데, 와, 그냥 상쾌해. 일단 진짜 그 화한 약간 그런 성분이 약간 있어요. 오, 약간 목 깊숙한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데, 와, 진짜 저 진짜 요즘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면서 약간 목을 케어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진짜 좀 많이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와, 이거는 어머님께 무조건 선물을 해드려야 돼요. 이거 진짜 목이 나이를 목은 못 숨긴다고 하잖아요. 그 애기 필터 아시죠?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그게 유행했다고 하는데 제가 사실 안지가 며칠 안 됐어요. <laughs> 그랬는데 그 애기 필터로 필터를 입혀가지고 사진 촬영을 셀카를 찍었는데 진짜 제가 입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저보다, 저의 실제 <laughs> 모습보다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애기 같으니까. 그래서 너무 귀엽게 봤는데 손이랑 목은 그대로인 거예요. 애기가 아닌 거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아, 그래, 이 손이랑 목은 못 숨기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 손 케어나 목 케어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다짐을 했었거든요. 근데 Perfect Neck Age Wrinkle Control Mask를 통해서 이게 정말 이게 넥이 케어가 잘 될 것 같은, 진짜 약간 지금 여기 쫀득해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좀 오버죠? 오버겠지만 근데 진짜 진짜 있어요. 이게 진짜 오버가 아니라 그냥 마스크랑 진짜 많이 달라요. 그냥 일반 그냥 얼굴 마스크에다 목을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약간 와, 진짜 약간 정말 집중 케어 같은 느낌? 진짜 막 쏟아 부어 놓은 것 같은 중요한 것들, 정말 이런 것들 부어 놓은 듯한 느낌? 저는 일단 이런 제형의 이런 마스크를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 진짜 좀 진짜 특이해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이거 스펀지 같이 생긴 건데 이거 붙여놓으니까 되게 설명이 안 돼. 아무튼 되게 정말 주름 관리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잡아주고 있다는 느낌? 나의 탄력을 뭔가 잡아주고 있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이거. 근데 10분, 20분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영상 너무 길어지니까 그러면은 그래서 10분, 20분까지는 안 하고 그 전에 좀 끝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도 영상을 짧게 하는 거를 늘 목표로 하거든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무편집이다 보니까 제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약간 우유 같은 그런 느낌의, 그쵸? 그런 밀크 앰플 같은 앰플? 밀크 크림 같은 느낌의 그런 크림이 되어 있는데 한번 손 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우와, 이게 진짜 우와, 이 목인 이유가 있어요. 진짜 목은 다른 걸 써야 돼요. 진짜 쫀득해요. 미쳤다. 진짜 쫀득하다. 뭐야 이거 진짜. 와, 이거는 여기 손등에 바를 게 아까워. 이건 목에 발라야 돼. 와, 진짜 쫀득해. 와, 이래가지고 제가 이거 진짜 그런 느낌이 든다고 했나봐요. 진짜 여기서 진짜 그런 느낌이 든다니까요. 진짜 진짜 여기 잡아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든다니까요. 이거 진짜 설명이 안 돼. 이거 너무 신기해. 나 이거 진짜 쟁여놓고 쓰고 싶어. 일주일에 2번만 쓰라는데 이거 진짜 맨날 쓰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와, 진짜 내가 와, 20살, 20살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안 되겠지만 <laughs> 안 되겠지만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gasps> 저는 이게 나이가 많지는 않은데 20살은 아니니까 요즘 많이 느껴지고 있었거든요. 피부의 탄력성이 뭔가 떨어지고 있는 듯한 느낌. 근데 너무 좋네요. 근데 이거를 어쨌든 끝내야 되니까 제가 잠깐 뗐다가 이거 끝나면 솔직히 다시 붙이고 싶어요. 그 정도의 지금 아까운 느낌이 많이 있는데 한번 일단 마무리를 한번 해보는 느낌으로 한번 떼볼게요. 와, 이거 나 진짜 보여줬으면 좋겠다. 일단 고이 모셔두고 나 이따 또 붙일 거니까.
자, 요렇게. <gasps> 진짜 와, 진짜 진짜 많이, 와, <laughs> 나 말을 왜 이렇게 못하니? 진짜 그냥 쫀득한 그런 앰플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쫀득해요. 진짜. 이거를 이렇게 충분하게 흡수를 시켜줘서 마무리하라고 하니까 와, 이거 진짜 일주일에 2번 하면 진짜 이거 너무 좋겠다. 진짜. 와, 근데 어느 정도의 끈적임은 당연히 있죠. 지금 이게 끈덕이는, 그러니까 좀 쫀득한 앰플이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면 충분하게 이게 흡수가 될 거고, 그만큼 정말 미백은 모르겠고, 미백은 모르겠죠. 근데 정말 주름 개선에는 와, 이거 정말 확연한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너무 좋아요. 나 진짜 마스크팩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정말 많이 쓰는 타입은 아닌데 정말 마음에 드는 마스크팩을 이렇게 찾았네요. 와, 진짜 핵인정. 와, 너무 좋다. 진짜 이거 넥마스크 너무 좋다. 처음 써보거든요, 진짜 저는 넥 케어 마스크를. 근데 바보였네. 내가 여태까지 바보였네. 앞으로는 정말 열심히 관리해서 목 피부 미인이 꼭 되겠어요. 절대 얼굴만 관리하면 안 되잖아요. 목 관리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설명이 끝났으니까 다시 붙이고 인사를 드릴게요. 아깝잖아요. 그쵸? 아직 한참 시간이 안 됐으니까. 왜냐면 10분에서 20분이나 붙이고 있으래요. 그러니까 이거 아깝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 진짜 리얼한, 손에서도 이 쫀득한 이런 게 진짜 느껴지는데, 와, 진짜. 그래서 오늘 정말 리얼하게, 정말 리얼한 거 저 이거 진짜 처음 써봤어요. 너무 신기해요. 자꾸 에어래. 에이바자르 퍼펙트 넥 에이지 링클 컨트롤 마스크, 얼굴의 기준을 넓혀라. 목까지 케어하자. 이 말이 정말 많이 이해가 되는, 정말 목 리프팅에 도움이 되는 임상이 완료될 만큼 너는 값어치가 있다야. 있다. 그래서 어머님이나 아니면 친구분들이나 선물하기 너무 괜찮은, 정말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넥 마스크였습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 나와서 너무 저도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너무 행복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걸 보시고 많이 케어를 해서 정말 목까지 건강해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오늘 병맛뷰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무편집 리얼 뷰티템 리뷰 병맛뷰티 안녕! 진짜 깁스한 것 같다 이거. <laughs>